안녕하세요. 모든 페이퍼입니다. 오늘은 기존에 만든 작품을 응용해서 팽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제 지나간 동영상을 빠짐없이 보신 분들은 한 장만 접어보시면 아하 하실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기존의 색종이가 좀 큰 듯해서 옆에 좀 잘라내서 십일 곱하기 십일 센티미터 색종이 다섯 장 가지고 시작할 겁니다. 한 장만 접어보고 한번 접어봤던 거기 때문에, 어, 나머지 접은 거 합체하고 가운데, 어, 심 접는 것까지 해서 완성할게요. 우선 시작합니다. 반을 접어서요. 색종이를 반을 접으시고 세모를 접으시고 중심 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 기본형 할게요. 이렇게 자, 아이스크림 접기 기본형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위에 부분 아래로 내려 접을 거예요. 아래로 내려 접으시고 제가 좀 방향 돌리겠습니다. 접으시고 풀로 요 부분만 붙여주세요. 풀칠 많이 안 해도 되니까 자, 이 부분만 풀로 제가 붙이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, 붙여서 그 다음에 지금 붙여 올린 이 부분, 여기 아이스크림 부분 이 부분을 어, 이제 접어서 입체로 만들 거예요. 자, 여기 접고 여기 접을 거니까 이렇게 접고 접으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이렇게 방향 바꿔서 여기를 딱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을 때 끝까지 가지 마시고 요 가운데까지만 이렇게 접으시고 다시 펴고 또 여기도 접으시고 다시 펴고, 그럼 여기 지금 되었는데 요 중심을 한번 더 접어서 이렇게 세울 겁니다. 어, 뭔지 아실 것 같아요. 그쵸? 이렇게 해서 네 장이 필요한데요. 제가 미리 좀 접어 놨어요. 자, 이렇게 접어 놓은 것을, 어, 조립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여기에 가서 이렇게 붙을 건데 작은 거는 해보니까 굳이 풀칠을 안 해도 되는데, 어, 지금 완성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제가 풀칠을 여기 요, 요 선 부분만 하시면 돼요. 네, 자, 풀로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다시 이렇게 제자리. 그러면 돌아와서 여기 요 선 부분 풀칠을 하시고 다시 이렇게 잡고, 자, 이렇게 붙이시고, 음, 기억나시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 들고, 자, 여기 풀칠 하시고 마찬가지 여기 끼우고, 자, 빨간 부분도 한쪽만 올라와야 되니까 이렇게 할 때는요, 밑에 부분이 올라올 때는 살짝 틀어요. 이렇게 틀어서 마지막 마찬가지 이렇게 끼워 주시면 돼요. 붙이셔도 되고 안 붙이셔도 된다 그랬어요. 자, 예전에 이렇게 해서 제가 액자를 만들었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뒤집을 건데요. 자, 전에 액자 만든 거를 보시면 뒤집어서 요 가운데가 이렇게 딱지처럼 모였어요. 이렇게 모였는데 지금 모을 건 아니고요. 어, 이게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고 편편해야 돼요. 그래서 요거를 일단 제가 파랑을 먼저 접어 볼게요. 자, 파랑을 접어 올리면 여기 연두색 요게 딱 닿아요. 그러면 자, 풀을 살짝 묻혀서, 풀은 어, 여기에다 묻히셔도 돼요. 여기에다 붙여서 끼워줄 거예요. 안으로 안으로 넣어 주시고요. 쑥 넣어 주시고 마찬가지 빨강색 이렇게 접으니까 노란색에 결쳐요. 그러면 자, 여기 풀 살짝 칠해 주시고 안으로 노란색 안으로 밀어 넣어 줄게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연두색이 연두색이 접히면 파랑색으로 들어가겠죠. 그래서 해주고 파랑 속으로 밀어 넣고 밀어 넣어 주시고 노랑을 접으면 요 빨강, 기존의 빨간색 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요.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, 문양도 되고요. 딱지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팽이를 만들 거니까, 자, 지난번 액자와 다른 점이에요. 요 뒤가 달라요. 자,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 이렇게 돌려놓고요. 여기에 이제 심을 넣으면 팽이가 잘 돌아갑니다. 자, 심은 같은 크기의 종이를 삼각을 접어요. 가로, 가로 삼각 접으시고 세로 삼각 접으시고 방석접기 할 거예요. 우리 방석접기 많이 해보셨죠? 그래서 중심에 맞춰서 방석접기 하시고 방석접기 뜨니까 풀칠 많이 안 해주셔도 되고 그냥 대각만 해서 뜨지 않게만 해줄게요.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서 한 번 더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하시는데 가운데 어, 살짝 일 밀리미터 정도 벌어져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약간 바늘틈 정도 이렇게 제가 벌어지게 할 거예요. 바늘틈 정도. 여기 지금 보이시죠? 바늘틈 정도 이렇게 벌어졌어요. 그럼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어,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방석 접기가 안 돼 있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네모 접어줄 건데 굳이 미리 안 접어도 여기서요. 자, 이렇게 세모 한번 접고요. 자, 여기에서 세모 한번 접어서 이렇게 밀어요. 그러면 산처럼 음, 이런 산 모양이 돼요. 그죠? 자, 이렇게. 그러면 이거를 지금 요 사이에다가 끼울 거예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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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걸쳐서 걸쳐서 이렇게 끼우시면 어, 일부러 잡아 빼지 않는 한 빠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시면 잘 돌아가는 팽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크기를 달리해서 제가 아, 요거는 구 곱하기 구 딸기 색종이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. 이걸 또 접어봤고요. 그다음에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를 사 등분으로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작은 팽이도 되긴 되는데 너무 작으니까 가벼워서 잘 떨어지네요. 자, 음, 요걸 돌려볼까요? 잘 돌아가지요. 그리고 제가 전에 남았던 프리즘 색종이, 자, 요거를 또 좀 돌려봤어요. 그래서 오늘은 아, 기존에 접었던 액자 작품을 응용해서 팽이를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내서 만들어 보세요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